흔들려. 안녕하세요. 콩지의뜨개공장 공장장 콩지입니다. 네, 콩지가 또 나타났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또 불쑥 나타난 이유는 지난 시간에 방울뜨기 할 때 살짝 예고를 해드렸듯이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레시피가 아니고 크리스마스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벌써 다음 주 화요일이네요. 어쨌든 크리스마스인데 뭔가 크리스마스에 맞는 작품 하나는 준비를 해야겠다 싶어서요. 사실은 이날을 맞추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위한 아이템을 몇 가지 나름대로 생각해 둔 게 있었는데 결국은 시간이 부족해서 겨우 빠듯하게 이거 하나 준비했는데요. 뭐 별로 공개할 만한 노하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냥 <laughs> 네, 썸네일에서 벌써 보시고 눈치를 채셨겠지만 네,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요, 그냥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지금까지 콩지가 준비했던 거, 네, 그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장식을 한번 해봤는데요. 장식물은요, 바로 요거, 네, 방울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방울뜨기 열심히 했죠. 그 영상 하나를 준비하기 위해서 방울을 좀 많이 떴습니다. 뭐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어쨌든 뭔가 알록달록 땡글땡글한 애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런 거를 좀 좋아해요. 괜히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서 여러 개를 떠봤고, 뜨면서 아, 이걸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급 들어서요. 아, 올 크리스마스 아이템은 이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맞추느라고 정말, 정말 잠을 아껴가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요거라도 시간에 맞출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장식물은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네, 다음은 트리, 나무를 준비해야 되겠죠? 나무는요, 하나 뜰까도 했지만 역시 시간 관계상 그냥 샀습니다. 문구점에서 짠! 네, 요거 <laughs> 엄청 싼 거, 제일 싼 거, 제일 작은 거 이렇게 좀 미니 사이즈로 준비를 해봤고요. 네, 오늘은 특별히 알려드릴 무슨 노하우나 정보가 별로 없기 때문에요. 트리를 그냥 또 간단하게 깨알 정보 알려드리자면, 이 크리스마스 트리로 나온 인조 트리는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재질이, 얘는 지금 PVC라는 재질로 만들어진 트리고요. 또 진짜 소나무처럼 생긴 그런 트리 보셨을 거예요. 네, 지금 자료 나오고 있죠? 짠! 네, 바로 이건데요. 네, 이거는 파인 트리라고 해요. 그냥 업체에서 붙인 이름이겠죠. 네, 어쨌든 이 진짜 소나무처럼 생긴 이런 재질을 파인 트리라고 부르고, 이렇게 약간 전나무처럼 생긴 PVC 트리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PVC 재질의 트리를 준비해 봤는데요. 뭐 가격은 파인 트리가 좀 더 좋은 품질에 속해요. 그래서 가격도 조금 더 있는데요. 근데 저는 그 파인트리보다 사실은 이런 PVC 재질을 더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파인트리 같은 경우에는요, 보기에는 정말 나무처럼 리얼한 느낌이긴 한데 이 나뭇잎이 워낙 풍성하다 보니까요, 나무 가지가 좀 듬성듬성해요. 그래서 뭘 걸 때 뭔가 나뭇가지가 부족한 느낌이에요, 저는. 그리고 이 PVC는요, 나뭇잎이 짧고 촘촘하고요, 그만큼 나뭇가지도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 나뭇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다 골고루 돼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알록달록 화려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요. 네, 저는 뭔가를 잔뜩 걸 수 있게 이렇게 PVC 재질 이걸로 준비했습니다. 뭐 색은 초록도 있고 뭐 흰색도 있고 많이 있죠. 어쨌든 나무가 준비됐고 장식물이 준비됐습니다. 준비물은 끝입니다. <laughs> 그래서 얘를 나무에 그냥 취향대로 장식해주면 됩니다. 그럼 장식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방울들을 그러면 이 방울들을 나무에 걸어야 되겠죠? 자, 나무에 걸려면은요, 고리가 있어야 될 텐데, 고리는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뜨고 나무 실꼬다리로 이런 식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거는 방법이 있겠죠? 네, 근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 고리가 보여서 뭔가 저는 이 고리는 감추고 싶다, 그리고 오로지 이 방울만 장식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이 실로 만든 고리보다 이렇게 낚싯줄을 걸었어요. 짠! 보이시죠? 낚싯줄. 오. 네, 이렇게 낚싯줄을 바늘에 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요, 걸었을 때 고리가 전혀 표가 안 나죠? 근데 사실은요, 시간이 너무 쫓겨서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그냥 장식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된다 싶어서 그냥 줄도 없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네, 나뭇가지가 많기 때문에요, 이 PVC는 이게 좋습니다. 그냥 막 이렇게 해도요, 그냥 그대로 있어요, 방울이. <laughs> 그래서 얘들을 한번 취향대로 예쁘게 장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야! 옵스. 네, 이런 식으로 대충 앞부분만 집중적으로 장식을 해봤습니다. 네, 뒷부분까지 다 하시려면 방울을 더 많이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콩지는 그냥 오늘은 정말 보여주기식 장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충만 장식은 끝내는 걸로 하고요. 그런데 역시 방울만으로는 뭔가 부족하죠? 네, 역시 트리는 꼭대기에 금별이 있어야지 제맛이죠. 네, 그래서 별도 한번 떠봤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정말 급조해서 <laughs> 네, 집에 있는 금색 비슷한 실을 최대한 찾아서 어동통한 별을 떠봤고요. 네, 얘를 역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네, 이렇게 짠! 확실히 비주얼이 트리다워졌네요. 네, 별은요, 좀 더 밝게 이런 색 별도 이거 한번 달아볼까요? 이게 더 낫나? 네, 아무튼 이게 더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하고, 네, 여기까지 했는데 아직도 뭔가 1%가 부족하죠? 역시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사인판이 빠지면 섭섭하죠. 집에 있는 걸 뒤져봤더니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마침. 그래서 역시 낚싯줄을 이렇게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적당히 이거 안 보여. 짠! 네, 역시 사인판을 걸었더니 트리다운 트리가 됐죠? 완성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뭔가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쉽게 이렇게도 장식을 할 수 있다 하는 거를 그냥 보여드리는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없나? 어쨌든 이렇게 장식을 해봤는데 네, 이쁘지 않습니까? 급하게 생각해낸 아이디어긴 하지만 만들고 났더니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알록달록 화려하고, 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입니다. <laughs> 아, 누구 이야기할 대상이 없으니까 정말 할 말이 없네요. 네, 어쨌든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됐고요. 어차피 이 방울뜨기를 연습을 하면 방울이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사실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뭐 내년에라도, 내년은 너무 늦나? 아무튼 이거 코바늘뜨기 연습 겸 방울 많이 뜨셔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이대로 끝내기는 뭔가 허전함으로 뭐라도 한 가지 정보를 알려드려 볼까요? 방울을 보시면 대부분은 모사로 뜬 방울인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딱반딱 빛나는, 이렇게 반딱반딱 빛나는 이런 방울들이 있죠. 얘도 그렇고, 네, 얘도 그렇고 약간 광택이 있으면서 네, 펄이 들어간 네, 금색, 은색 재질의 네, 방울들이 있어요. 네, 만약에 이렇게 콩지처럼 알록달록한 트리가 싫다, 좀 뭔가 은은한 트리가 만들고 싶다 하실 때는 사실 이 금색, 은색 이렇게 두 가지만 장식해도 예쁠 것 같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광택이 있는 느낌이 나는 실을 몇 가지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치고, 자, 지금 이 가장 가장 금덩어리 같은 네, 이런 황금방울, 이 실은요 바로 요걸 이용했는데요. 네, 은색도 있어요. 네, 금사, 은사입니다. 얘네들은 그냥 문구점에서 구입한 거예요. 이거 얼마더라? 아무튼 문구점 가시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재질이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얘가 타래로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얘를 다시 실타래에 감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 작업이 정말 정말 할 짓이 못합니다. 혼자서는. <laughs> 반드시 짝꿍이 있어서 앞사람이 양쪽 손에 걸어서 잡아주시고, 네, 그 상태에서 실을 풀어가면서 이렇게 타래에다 이렇게 만들어서 해주시면 쉽고, 혼자서 하려면 정말 실이 엉키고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은색도 하나 떠볼까 했는데 이걸 이 타리를 풀어서 실을 다시 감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샘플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실 중에서 이렇게 별도 보시면 광택이 있어요. 반딱반딱 골드 펄 느낌? 네, 이런 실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가지고 있는 실만 지금 보여드려보자면 이 실은 지금 무슨 실이냐면요, 도배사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가방 뜨는 실. 그리고 지금 저기 요거는 요색 이 두 가지 색으로 별을 떠본 것이고요. 네, 도배사 이런 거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 얘랑 얘랑, 네, 얘도 지금 금, 골드, 실버 이런 느낌이죠. 네, 얘네들은요 바로바로 펄 튜브사, 네, 요걸 이용해 줬고요. 지금 금색은 제가 하나 있는 거 풀어서 썼더니 띠지가 없네요. 네, 이렇게 금색, 그리고 저 은색은 지금 거실 밖에 있는데 귀찮으니 이걸로 대체합시다. <laughs> 네, 이런 거 보시면 얘도 펄이 들어가 있어서 반딱반딱한 실이에요. 역시 가방을 뜰 때 많이 쓰고, 주로 이거는 그 자동차 핸들 커버 이런 거 많이 뜨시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떠본 적이 없고요. 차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건 안 떠봤는데, 아무튼 그렇게 잘 활용되는 아주 매우 저렴하고 매우 질기고 내구성이 좋은 그런 실들입니다. 네, 그 외에도 메탈 재질 실은 정말 많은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재질이기도 합니다. 이런 금사, 은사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물량을 많이 골고루 확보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실에 대해서 자세한 리뷰를 한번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진짜 없네요. <laughs> 네, 다 끝난 듯. 사실은 콩지의 계획이, 자, 이렇게 트리를 사서 방울로 간단하게 장식하는 방법 한 가지랑 또 트리를 직접 떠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머릿속에 디자인까지 전부 다 각양각색으로 구성을 해놨었는데, 그리고 이런 장식물들 정말 뜰 게 많죠, 크리스마스요. 근데 시간이 절대 불가한 상황이 된 관계로 올해의 크리스마스 아이템은 요 아이 하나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콩지 머릿속에 있는 나머지 크리스마스 아이템들은요, 내년을 기약하는 것으로 <laughs> 내년에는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차근차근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급하게 준비한 콩지의 크리스마스 첫 작품은요, 네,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별, 네, 별 모양은 하나 올릴까요? 네, 이 별 뜨는 방법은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서라도 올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원하시면 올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 없으면 내년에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